예, 제가 자, 온라인 월드 아카데미 어떻게 진행되느냐? 자, 이렇게 진행됩니다. 요 지금 여러분들이 다양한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한데, 뭐 사역자들도 계시고 또 학생도 있는 걸로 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부모들이 대부분인데, 사실은 이 목적, 이 앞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이 세미나, 이제 이 모임의 목적은, 대상은 부모입니다. 여기 아이들 앉혀놓고 강의 들으시면 안 되고 부모들이 듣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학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welfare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 이제 부모 welfare가 있으니 뭐가 있을까요? 어린이 welfare, 예, 청소년 welfare. 이미 제가 다 오프라인 지역 모임에서 해왔던 건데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전문 교사들을 이제 세워서 더 체계적으로 커리큘럼을 좀 만들어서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고, 다만 우리가 학교를 갑자기 그만두거나 오늘 강의 듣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혹시 아, 학교를 그만둬야 되겠군, 이게 적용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저보고 책임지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럼 보통 일 아닙니다. 학교를 결정하는 것은. 근데 여러분의 지금 살고 있는 시스템 상황 속에서 적어도 가정예배 드리듯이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최선이 뭘까? 이게 이제 제가 제안한 이 welfare 모임이 되면 좋겠어요. 이 정도는 수고해야 되겠다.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부모 welfare, 월드뷰 패밀리 아카데미인데요. 자, 아까 제가 아카데미라는 그 용어를 잠깐 설명드렸죠. 플라톤 할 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저한테는 도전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르치고 1교시, 2교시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소통의 장이 되는 게 아카데미의 뜻이라면, 우리의 답답한 마음도 나누고 우리의 감동, 은혜도 나누고 깨달음도 나누고 서로 이렇게 실천하자 격려도 하고 나아가는 그런 만남의 장소, 소통의 장소가 아카데미라면 이곳이 그런 온라인이지만 아카데미가 되면 좋겠다 이런 거고요. 근데 여기 패밀리라고 돼 있는 건 이게 사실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했던 게 가택 연금 받으면서 이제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오면서 바울하고 사도 바울과 이야기도 나누고 많이 모이면 강의도 듣고 서로 질문도 하고 대화했던, 이게 사실은 이게 아카데미인데요. 그래서 가정을 중심으로 하는 패밀리 아카데미. 제가 깜짝 놀란 건 종교개혁 때 이 개념이 이미 있더라고요. 그래서 패밀리 아카데미라는 거, 라브리라는 단체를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라브리라는 그 설립에 대한 부분도 이 패밀리 아카데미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사실은 사적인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이름을 지어본 거예요. 패밀리 아카데미, 괜찮다. 부모들이 주도해서 아이들 가르치는 모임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패밀리 아카데미인데 이미 이걸 종교개혁에는 역사적으로 해온 걸 알고 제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격했고요. 그래서 뭘 가르치느냐? 패밀리 아카데미 worldview를 초점을 갖추자. 그래서 인문학은 하나의 통로이고 남아야 되는 것은 아이들이 기독교 세계관으로 준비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름을 월페아 느낌이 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월드뷰 패밀리 아카데미, 자, 이렇게 지었고요. 그래서 이 월페아는 우리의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준비되기를 소망하며 기독교 세계관으로 교육하고자 하는 부모들. 부모 아니면 그러면 어떻게 그만둬야 되나? 그게 아니라 또 그 부모들을 훈련시킬 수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우리 아이들에게 사역자로서 일반 교사로서 영향을 준다면 또 멘토, 부모 같은 교사도 참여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일단 부모를 중심으로 하되 이런 마음에 이런 비전에 이런 사역에 공감하는 분들이 같이 모이면 좋겠다. 그래서 온라인 네트워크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여기 독서 커뮤니티라는 게 이제 네트워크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목적은 이게 이제 이거 동의하셔야지 오십니다. 그냥 무조건 신청하시는 게 아니고 이걸 동의하셔야지 이제 같이 참여하시는 건데, 부모가 먼저 공부하자. 이거 이제 아멘 하셔야 된대요. 마음속으로 다들 부모가 먼저 공부하자. 늘 우리는 아이들에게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려고는 노력했는데 우리 자신이 부모가 선생이 되려고 하는 부분은 많지 않았죠. 그래서 부모가 먼저 인문학을 공부하자. 그리고 그 은혜로 받은 은혜와 깨달음으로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자. 물론 막 열의를 가지고 아이들과 교육하는데 뭐 기대 이상으로 안 될 수도 있겠죠. 아이고 안 되는구나 이럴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서로 격려하면서 같이 해보자. 왜냐하면 다른 방법이 없으므로. 지금 교육과정이나 교육이 바뀌기 전에는 우리 애들이 더 금방 더 커져 있겠죠. 그래서 부모가 먼저 공부하고 부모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그런 부모들이 서로 격려하면서 연대하고, 그래서 우리의 자녀, 내 자녀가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로 세우는 기독교 세계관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 보자. 이게 사실은 제가 충주에 내려오면서 제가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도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역을 넘어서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시공간의 제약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걸 보고 안타까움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이것을 한번 연대해서 해보자, 이런 취지로 이 월피아 모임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고요. 교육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까 문사철 중에 문학에 대한 부분, 특히 저는 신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세계관의 영향력 가운데서요.
저는 신화는 모든 문학과 어떤 철학의 역사의 ABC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그 서양의 신화와 동양 신화와 또 우리 기독교와 관련된 또 신화, 뭐 신화 그러면 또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때 신화라는 건 쉽게 말하면 원초적 이야기, 인간의 인류의 원초적 이야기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신화를 우리가 공부하는 걸 좀 집중적으로 하고요. 그것이 좀 더 어린이 버전, 아이들 버전으로 나온 게 동화인데, 아마 동화책을 잘 읽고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동화는 아이들만의 책이 아니라고 봅니다. 70 드신 어르신 읽고도 엄청난 도전이 있고, 그래서 이 개념이 어떤 개념인가 하면, 아우 이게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이 난이도가 쉬울 수도 있지만 어른들도 텍스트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어른들에게도 뭐 어른들을 위한 동화 이런 책이 있는 것처럼 어른들도 필요한 중요한 텍스트가 바로 이 신화와 동화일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신화와 동화, 소설, 그다음에 인문고전 이런 것들을 앞으로 차근차근히 연대기순이나 주제별로 선정하여서 세계관 탐색적 독서 진행을 해볼 것이다. 이게 이제 교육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니아 연대기. 그래서 제가 이걸 기독교 신화라고 이제 평가를 하는데, 신화라는 건 이야기인데 다른 신화와 차이점은 허구가 아니라 진짜 이야기다. 그래서 이것을 너무 잘 보여준 성경의 이야기를 제일 잘 보여주고, 제가 두라노 바이블 칼리지에서 또 10년 동안 아이들 가르치면서 지금 수년 동안 이 나니아 연대기를 기독교 세계관으로 어떻게 우리가 가르칠 것인가 이 강의를 계속 해왔는데, 제가 강의하면서 제 결론은 나니아 연대기는 이야기로 기독교 세계관을 가르칠 수 있는 가장, 제가 찾은 책 중에서는 가장 적절한 책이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다른 세계관을 공부하기 전에 아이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 우리 어른들이 이야기로 기독교 세계관을 훈련받기 위해서 먼저 이 나니아 연대기를 가지고 한번 천천히 읽기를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이야기도, 신화 이야기도 꽤 많죠. 그 다음에 동양 신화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산해경부터 시작한데 조금 다르지만 또 스토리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신화 위주로 접근하되 순차적으로 동화 소설, 인문고전, 인문도 고전 관련된 영화들 사이사이에 하면서 중심은 신화를 중심으로 좀 시작하되 사이사이에 방학 때나 특별한 프로그램에서 하나씩 사이사이에 이런 교육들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교육기간은 3월부터 6월, 9월부터 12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매주 1회 이렇게 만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월폐화, 저 방학 때는 우리가 월폐화 one day 세미나를 그래서 우리가 방학 때는 좀 쉬는 시간 가지되 인텐시브 코스를 해서 온오프라인으로 제공을 해서요.
one day 세미나로 특별한 주제를 좀 정해서 아니면 다른 책을 정하든지 우리가 one day 세미나 집중적으로 세미나를 가지고 지금 몇 분이나 참여하실지 몰라서 제가 일단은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이걸 기대하고 지금 이 모임을 하는 건데 부모들이 먼저 짱짱하게 모이면 어느 정도 수요가 되면요 캠프를 좀 운영하면 좋겠다. 그래서 자녀 캠프, 그 다음에 가족 캠프, 혹시 옛날에 뭐 홈스쿨링 캠프 이런 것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또 교회에서 수련회도 할 수 있겠고, 그래서 아이들만을 위한 캠프, 그 다음에 가족 캠프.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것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또 표현도 해보고 정리도 해보는 그런 좀 알찬 캠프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로망입니다만은 요 나니아 연대기를 7권 다 끝내면 예, 가능하면 좋겠는데 예, 늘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많이 보게 돼서 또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오픈합니다만은 요 나니아 원정대 이런 인문학 여행 실제로 그래서 이 C.S. 루이스의 그 발자취를 따라서 한번 이런 인문학 여행도 한번 같이 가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도 좋겠다. 자, 이런 맥락으로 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학기는 나니아 연대기 7권으로 진행한다. 그래서 요 7권. 요거 책 혹시 안 사신 분은 거기 두꺼운 책이 한 권 있는데 가능하면 그 책은 사지 마시고, 왜냐하면 그 책은 베개용이고요. 예, 두꺼워서 잘 뺄 수 있으니까 납권으로 된 걸 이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책을 가지고 진행하고 첫 번째 책인 마법사의 조카부터 다음 주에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운영 방법은 부모가 먼저 공부한다 이 원칙 가운데서 부모가 매주 독서 분량을 읽고 슬로우 리딩을 하고, 예, 요거는 꼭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시험에 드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읽은 내용을 중심으로 부모가 공부를 하니 부모가 먼저 소감문을 쓰셔야 됩니다. 예, 요거는 아이고 이제 소감 못 쓴대요. 제가 요거는 근데 원칙이라서, 왜냐면 글쓰기까지 한번 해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하시는 거니까. 애들한테 공부해 공부해 그러지 마시고 이제 우리가 먼저 공부하는 거니까 적어도 A4 용지 한 반장 정도의 소감문을 자유롭게 한번 써보자. 예, 이게 굉장히 여러분에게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그래서 카페에다 제출하는데 좀 더 다음 주에 제가 카페에 대해서 만약에 참여하신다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부모가 자녀들을 직접 가르친다. 예, 요 가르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워크북을 제공할 겁니다. 그리고 교사 안내 글을 같이 제공할 거예요. 그래서 짧은 질문들을 던지고 그 질문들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글로 정리해서 매주 컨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아이들과 대화도 하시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세팅이 되면 지역별로 우리가 숫자가 많아지면 부모들 같이 세미나도 같이 참여하고 또 지역별로 연대 모임도 좀 가지고 그래서 같이 부모들끼리 나누면 지금도 사실 몇 교회에서 그런 모임들이 있거든요. 이 나니아 공부를 하고 부모들끼리 모임을 가져서 나눔을 하는 시간이 있는데 굉장한 그 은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나눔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자녀들을 위한 기독교 세계관 공동체를 만들어보자. 자, 이런 맥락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강의를 만약에 이제 들으실 경우에는 온라인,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녹화해서 하면 편한데 왜 여러분하고 지금 막 이렇게 줌으로 이야기하는가 하면 제가 얼굴들을 보니까 더 이게 다른 거예요, 느낌이. 여러분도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라이브고요. 그래서 사실은 직접 만나는 게 좋지만 최대한 온라인의 한계이지만은 아쉽지만 우리가 이 줌을 통해서 좀 더 인터랙션 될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매주 제가 수요일 8시부터 9시 반까지 조금 더 좀 오버되지만 가능한 일찍 그렇게 끝내서 짧게 우리가 나눔 가지고 또 소그룹별로 나눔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부득이하게 내가 수요일날 참여를 못한다 그러면 이제 녹화 동영상을 카페에다가 제가 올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 카페에서 그 영상을 시간 가능하실 때 보시면 되겠고, 단 여러분들이 이거 자꾸 delay 되면 못 들으시기 때문에 일주일간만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올려놓으면 이걸 들으시고 그 다음 또 준비하시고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자, 그래서 소감문 쓰시는 거요. 그 다음에 카페에서 자료 다운받으시는 거 잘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 수업에 참여하는 거, 부득이한 경우에 녹화 영상 제공하는 거, 이 안내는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강의는 바로 진도 나가는 게 아니고 C.S. 루이스의 생애와 세계관에 대해서 먼저 큰 그림을 다루고 나니아 7권을 전반적으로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좁혀서 마법사의 조카 첫 번째 1권인 마법사의 조카 속에 들어가 있는 세계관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린 후에 다음 다음 주부터 마법사의 조카를 읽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몇 장까지 읽어오세요는 이제 다음 주 참여하실 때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강의 자료 다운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아직 신청하지 않은 분들은 밴드에서 월드뷰 패밀리 아카데미라는 것을 검색하시면 신청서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 작성하시고 제가 채팅방에도 지금 올려놨으니까 꼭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이메일로 여러분들이 그 서류 작성한 것을 보내시면 신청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연락이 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기쁜 소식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제가 사실은 월 3만 원에 회비로 이제 이것을 운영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지금 뭐 사태가 사태이고 또 우리가 장기적으로 볼 때 제가 이 목적은 우리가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뭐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나마 서로서로 부담도 줄이고 같이 더 참여하자는 차원에서 예, 회비를 좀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때는 박수를 좀 쳐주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월 2만 원씩 그렇게 해서 좀 더 부담이 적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때는 강의와 방학 세미나와 이제 강의 교재들이 포함되고요. 그 외의 비용들은 별도로 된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 다 했네요. 네, 그래서 문의하실 것은 예, 요 전화번호로 하시는데, 요 전화번호 가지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예, 지금 끊겨가지고 지금 손 흔드는지 안 흔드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네, 흔들고 계시죠? 예, 우리 임수희 선생님이시고요. 예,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이제 소통을 하실 분입니다. 예, 이 임수희 선생님은 참고로 저희 집에서 같이 사는 분입니다. 예, 그래서 같이 살아서 예, 지금 어디 다른 데 일꾼도 구하기도 힘들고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같이 운영 같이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질문 있으시면 우리 임수희 선생님에게 문의를 해주시고 또 같이 서로 좋은 만남 네트워크 가지면 좋겠습니다.